할렐루야. 좋으신 하나님께 영광 감사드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여러분 모두를 축복합니다. 오늘도 여호와 이레입니다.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 가운데 응답하시고 여호와 이레 축복으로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자, 오늘은 35편 말씀 묵상합니다. 기도합니다. 영광과 감사를 우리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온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합니다. 주의 보혈을 의지합니다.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시고 성령 하나님 충만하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셔서 말씀 가운데 깨달음을 더하시고 믿음에 서는 귀한 시간 되게 하옵소서. 종을 낮추시고 겸손하게 하시고 오직 말씀의 통로만 되기를 원합니다. 시편의 말씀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선하신 뜻을 온전히 분별하게 하시고 이 마지막 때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 가운데 분명히 사는 지혜로운 백성들 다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실 하나님을 사모하며 기다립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1절 말씀 봅니다. 여호와여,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창을 빼사 나를 쫓는 자의 길을 막으시고 또 내 영혼에게 나는 네 구원이라 이르소서. 내 생명을 찾는 자들이 부끄러워 수치를 당하게 하시며 나를 상해하려는 자들이 물러가 낭패를 당하게 하소서. 그들을 바람 앞에 겨와 같게 하시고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몰아내게 하소서. 그들의 길을 어둡게 미끄럽게 하시며 여호와의 천사가 그들을 뒤쫓게 하소서. 그들이 까닭없이 나를 잡으려고 그들의 그물을 웅덩이에 숨기며 까닭없이 내 생명을 해하려고 함정을 팠사오니 멸망이 순식간에 그에게 닥치게 하시며 그가 숨긴 그물에 자기가 잡히게 하시며 멸망 중에 떨어지게 하소서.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아멘. 나머지 말씀을 묵상하며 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다윗이 어려움 가운데 쓴 시가 참 많다는 거, 비탄시 성격의 시들이 참 많죠. 사울왕에게 쫓길 때 다윗이 썼던 비탄 기도시인데요. 그가 어떠한 삶을 살았는지 1절로 28절에 잘 나타나 있습니다. 성도는 불신자와 삶이 다른 자입니다. 그럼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될까요? 크게 세 가지인데, 먼저 하나님을 향해서 철저한 위탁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위탁하는 중요한 방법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죠. 바로 간구하고 기도하는 겁니다. 여러분, 1절로 8절 그리고 17절, 19절로 26절까지 말씀 보면 다윗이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 앞에 이 원수의 문제를 위탁하고 하나님이 이 싸움에 개입하시도록 간구하는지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자기의 칼이고 하나님이 방패가 되고 하나님이 군대가 되는 것처럼 그렇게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나와 다투는 자와 다투시고 나와 싸우는 자와 싸우소서. 방패와 손방패를 잡으시고 일어나 나를 도우소서 라고 말합니다. 주여 어느 때까지 관망하시려 하나이까? 내 영혼을 저 멸망자에게서 구원하시며 내 유일한 것을 사자들에게서 건지소서. 이렇게 간구하면서 그가 하나님을 향해서는 어떻게 삽니까? 우리가 기도했으면 감사가 중요하죠. 오늘 9절에 내 영혼이 여호와를 즐거워하며 그의 구원을 기뻐하리로다. 위탁만 하고 염려와 근심의 노예가 되지 않고 이제는 감사하고 찬송하는 자유인이 되는 겁니다. 18절 말씀도 보면 내가 대중에 주께 감사하며 많은 백성 중에서 주를 찬송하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가 하면 28절에 종일토록 하나님을 찬양하겠다. 나의 혀가 주의 의를 말하며 종일토록 주를 찬송하리이다. 여러분, 우리가 뭔가 결과를 보고 감사하는 것은 아주 뛰어난 신앙이라 할 수 없습니다. 간구할 때 이미 믿음이 그 안에 들어가기 때문에 거짓말이 아닌 이런 기쁨과 감사와 찬송을 응답으로 받는 겁니다. 기도의 자리에 같이 있는 거, 이게. 간구하는 내용과 응답이 함께 있고 회복된 중심이 함께 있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이런 평안과 감사가 회복되기까지 하나님께 매달려야 됩니다. 얍복 강가의 야곱처럼 간구하는 거죠. 두 번째, 원수들을 향해서는 어떻게 될까요? 스스로 원수 갚지 않는 겁니다.
자, 11절 12절 말씀 보면 이 원수는 선을 악으로 갚는 자들이에요. 불의한 증인들을 세우고 알지 못하는 일들로 그에게 질문하고 내게 선을 악으로 갚아 내 영혼을 외롭게 하는 자들입니다. 이런 자들에게 다윗은 어떻게 했다고 말합니까? 13절 나는 그들이 병들었을 때 굵은 베옷을 입으며 금식하여 내 영혼을 괴롭게 하였더니 내 기도가 내 품으로 돌아왔도다. 그들이 병들었을 때 오히려 그들을 위해서 도고하고 기도해 줬다는 겁니다. 14절 말씀 보면 내가 나의 친구와 형제에게 행함같이 그들에게 행하였으며 내가 몸을 굽히고 슬퍼하기를 어머니를 곡함같이 하였도다. 이 원수들이 어려움에 처할 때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어머니에게 하는 것처럼 형제에게 친구에게 하는 것처럼 금식하고 그들에게 그들을 위하여 기도했다는 거예요. 그때 응답이, 하나님의 응답이 그에게로 돌아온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성도의 모습이어야 됩니다. 원수 갚는 것은 하나님께 있어요. 하나님께 위탁하는 자는 스스로 분노하거나 화내거나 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긍휼의 마음으로 그들을 바라보고 악을 선으로 갚는 그런 삶을 산다는 겁니다. 세 번째, 우리의 삶은 어떤 것이냐? 나와 함께하는 자들이 있잖아요. 27절 보세요. 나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기꺼이 노래 부르고 즐거워하게 하시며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하는 말을 그들이 항상 말하게 하소서. 이게 무슨 얘기냐면 다윗이 함께할 때 600명씩 함께하는 자들이 있었어요. 수백 명이. 그들은 다윗의 의를 즐거워하는 자들입니다. 사울처럼 여호와의 신이 떠나간 그런 자들을 <clears throat> 좋아하는 자가 아니라 다윗처럼 의를 행하고 하나님 앞에 살고자 하는 자들, 이런 자들이 있었다는 거죠. 여러분, 다윗의 동료들뿐만 아니라 저와 여러분도 이런 삶 살지 않습니까? 우린 의를 기뻐하죠. 하나님을 예배하기를 기뻐하죠. 똑같은 의인의 길을 걷는 자들이 있어요. 그들을 위해서 도고 중보 기도하는 겁니다. 형제가 그 가슴에 있는 겁니다. 성도가 그 가슴에 있는 거예요. 이게 제사장이에요. 어깨와 가슴에 있는 자들.
여러분, 이런 형제들의 연합을 기뻐해야 됩니다. 우리는 나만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성도들이 똑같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이런 자들이 노래하고 기뻐하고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이렇게 항상 말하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응답받고 평안해야 돼요. 그의 종의 평안함을 기뻐하시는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기도하는데 평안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말할 수 있습니까? 아니잖아요. 여러분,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서 <clears throat> 간구하고 기도하세요. 평안이 올 때까지. 그리고 하나님은 위대하시다 깃발을 흔드시기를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을 향한 분명한 위탁의 태도, 원수들을 향한 긍휼의 마음, 함께한 성도들을 향한 연합의 마음, 이런 마음이 귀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다윗을 사랑하시는 이유가 보이십니까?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의지하기도 합니다. 이 말씀대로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가운데 마음이 상한 자, 병든 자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모하며 축복하며 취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응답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쫓아 저와 여러분에게 임하였습니다. 아멘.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든 병마는 떠나가며 문제는 해결되며 병든 자는 치유되었습니다. 아멘.